땡 치고 삼십 분 됐는데 왜 안 나와? 뭐야? 자, 역시 이벤트가 안 나올 리가 없지. 얘들아 보이지? 내가 오늘 또 기다린 보람이 있다니까. 이것 때문에 딱, 아니 할로윈 이벤트가 안 나올 수가 없었어. 할로윈 대신에 근데 다른 이벤트가 나왔네? 어? 던파 역사상 최초로 할로윈이 다른 걸로 대체되나? 일단 보자. 아직 숫자가 여러 개 있으니까. 자, 일 번 이벤트예요. 미호의 부탁이래. 시월 이십팔일부터 뭐야? 고작 이 주? 별거 아닌데? 이거밖에 안 해? 이게 진짜 할로윈 대체야 얘들아? 어, 미호의 부탁이라고. 주시자의 균열 이거 뭐 프리패스랑 이거는 뭐야? 뭐 여러가지 뭐 아이템 나오는 뭐 일단 뭐 좋은 건 아닌 것 같은데요. 네, 이 미호의 부탁, 네, 요 소소한 이벤트가 이 주 정도 진행이 되고요. 이 번 슬롯 봐봐. 레이드 입장료 오십 퍼센트 할인, 수리비 삼십 퍼센트 할인, 주말엔 깜짝. 일 차는 시월 삼십일부터 십일월 일일까지, 이 차는 십일월 육일부터 팔일까지. 야, 이왕 해주는 거면 그냥 뭐 완전 무료 해줘도 되는데, 그치? 레이드 입장료 무료는 안 되겠니? <laughs> 아, 피씨방 안 갈까봐? 알았어, 오프라 너희들 마음 다 이해해. 여러분들 아셨죠? 레이드 입장 무료는 던파 피씨방에서 플레이를 하시면 무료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무료로 해주면 피씨방 점유율이 떨어지겠죠. 그럼 던파 슬프겠죠? 네, 그러니까 피씨방 가실 분들은 계속 가세요. 네오플이 의도하는 바가 딱 이거예요. 아, 피씨방 가라. 그 다음 찬란한 플래티넘 엠블렘 상자랑 슈퍼 메가펀. 자, 어, 지난번 그 스킬 엠블렘 힌트가 이엠비, 네, 엠블렘 영어 그 단축키였었죠. 그렇게 나와가지고, 어, 이번에 딜풀티가 나왔습니다. 아, 찬란한 딜풀티. 자, 근데 여기서 그 수많은 딜풀티 중에 비싼 게 뭐 몇 개 정해져 있겠지. 아, 그리고 지금 잠깐 보니까 찬란한 플래티넘 엠블렘이면 딜풀티만 나오는 게 아니라 수십 가지 잡엠블들 다 나오는 거야? 그 중에서 몇 개 건져가지고 합성하는 뭐 이런 건 아니겠죠? 근데 일단 지금 가장 유력한 후보가 봉자를 한번 까서 이 사천만 원짜리, 삼천만 원짜리를 누르면 엠블렘이 좌르륵 나오는 거야. 이해되지? 그 중에 운이 좋은 놈은 비싼 딜풀티 먹는 거고, 운이 없는 놈은 자풀티만 먹어서 합성 한 번 더 하는 거고, 그 합성 실패하면 영원히 되는 약간 이런 그림이 가장 유력해 보이네요. 근데 솔직히 오프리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자풀티는 좀 안 나왔으면 좋겠다. 참고로 자풀티 나오는 순간 여러분 절대로 까시면 안 됩니다. 자풀티 종류가 너무 많아요. 지금 버프풀티는 솔직히 거의 다 똥값이고 딜풀티가 그나마 몇몇 직업들이 가치가 있는데 자풀티까지 다 더해져 버리면은 도박의 의미가 없어. 누가 봐도 손해보는 도박이거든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니까 오프라 내일 좀 제발 자풀티는 좀 빼고 딜풀티만 넣어주자. 덤붕이들 좀 살려줘라. 자, 그 다음 도전해라 액션 쾌감 온라인 예선이라고 해서 디피엘 이천이십일 년 윈터, 네, 결투장만 진행이 됩니다. 결투장 던파가 진행이 되네요. 뭐야, 끝인가요? 컹스.
이게 끝이야? 이게 할로윈이고 끝이야? 아니, 존나 포장했는데 뭐 뭐 봐봐. 야, 미호의 부탁이라고 해가지고 이거 뭐 보상도 이거 뭐 별로 좋은 것도 아닌 것 같아 보이고, 인도 프리 패스 나는 신화 변환 증표라도 하나 줄 줄 알았는데 안 주네. 이 번 레이드 깜짝 할인. 야, 이거는 오십 퍼센트 할인하는 거야. 어차피 피씨방 갈 놈들은 피씨방 가면 공짜인데 피씨방 가서 하는 게 이득이잖아. 그래, 피씨방 가라고 의도하는 건 알겠어. 점유율 떨어지면 손해보니까. 삼 번 이건 뭐 이벤트도 아니고, 썸네일 두 개가 이거 하나 끝이네? 아니, 띵신이 형, 도대체 던페 때 뭘 보여주려고 하는 거야? 당신 왜 이래? 아니 스발, 이벤트가 왜 이렇게 짜? 내가 진짜 이런 말 해야 돼. 아니, 퍼주는 게 아까워. 와, 어처구니가 없네. 자, 오늘 이벤트 한 줄 요약. 미호야 미호야, 어, 혼령 줄게 보상다오. 뭐 보나마나 뭐 던전 들어가서 뭐 여러가지 혼령 모으면 아이템과 바꿔먹는다. 근데 여기 뭐 에픽이 안 보이잖아. 신화도 안 보이고. 내일 만들어놔. 알았지? 에픽, 어, 백렙째 epic free pass 선택권 하나, 그 다음에 신화 변환의 증표 뭐 이런 거 하나 좀 주자. 그냥 어차피 백렙째 끝물인 거 다 알아. 알았지? 거기다 이벤트 기간이 고작 이 주밖에 안 돼. 뭐 길게 하는 이벤트도 아니야. 자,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내일 열 시에 칼같이 확인해 봐야겠죠. 잔뜩 기대했는데 이게 뭐람?